<clears throat> Hello! 자, 안녕. 어, 오늘 현 시각부로 유난히 내성적인 시은쌤의 채널 구독자가 칠십 명을 돌파했습니다. 자, 이대로라면 천 명을 돌파하는 것도 시간 문제일 것 같은 Lesson two, 이과의 문법 설명을 들어가도록 할 텐데요. 자, 지금 이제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죠. 어, 시험 문제가 우리가 요번에는 서술형이 나오지 않지만 객관식일수록 어, 문법 문제, 문법 이 영상을 본 모든 사람들이 중간고사에서 백 점을 맞을 수 있도록 화이팅! 자, 첫 번째 배울 어, 부분은 have to와 don't have to를 배워볼 텐데요. 자, contents, 오늘 배울 것들은 첫 번째 have to의 의미와 어, 쓰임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 그 다음 don't have to의 의미와 쓰임에 대해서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음, have to 먼저 들어갈게요. have to는 우리가 알고 있겠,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조동사의 자, 그래서 have to는 의미상 무슨 뜻을 의미하냐면 뭐뭐 해야 한다, 나는 공부해야만 한다, 나는 학교에 가야 한다 라는 의무 또는 당위성이라고도 하는데 의무랑 같은 말이에요. 의무 또는 당위성을 나타내는 조동사 have to를 배워볼 겁니다. 자, have to는 말 그대로 조동사이기 때문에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의 무슨 형태가 오죠? 동사의 원형 형태가 오죠. 그래서 have to 다음에는 반드시 동사 원형이 와야 하고, 자, 조동사 뭐와 같은 뜻으로 쓰이죠? 그렇죠. 조동사 must와 같은 의미인 have to입니다. 자, 근데 must 같은 경우는 우리가 주어가 삼 인칭 단수든 복수든 어, 미래든 과거 시제든 딱히 그 must라는 말에는 어, 시제를 표시해주지 않아요. 인칭도 표시해주지 않고. 하지만 have to 같은 경우는 같은 조동사임에도 불구하고 현재인지 미래인지 과거인지 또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인지 복수인지에 따라서 생김새가 달라져요. 그 말인즉슨 그만큼 must보다 약간 더 까다로울 수 있고 시험 문제에서도 더 좋아할 수 있겠다는 뜻이죠. 자, 그러면 have to를 쓰고 싶은데 주어가 삼 인칭 단수다 일 때 어떤 형태로 쓸 수 있을까요? have to를 뭐로 바꾼다? 그치, has to. 자, 동사인 어, have to에다가 has to로 바꿔준다. 자, 그 다음 미래 시제일 때에는 미래에는 무슨 조동사를 쓰죠? 그치, 뭐뭐 할 것이다. will이라는 조동사를 쓸 수 있기 때문에 have to 앞에다가 단순하게 will을 붙여주기만 하면 돼요. Will have to 이런 식으로. 그럼 뭐뭐 해야 할 것이다 라는 뜻이 되겠죠? 그 다음 과거 시제는 have의 과거 시제인 had로만 바꿔주면 돼요. 즉 have to가 had to로 바뀌게 되겠죠. 자, 그럼 예문을 한번 볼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have to의 반대말, have to의 부정어라고 할 수 있는 don't have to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Have to의 부정형인 don't have to는 자, 여기서 주의할 것 하나. 우리가 방금 전에 have to의 의미를 뭐라고 배웠죠? 그쵸. 뭐뭐 해야만 한다. 그러면 상식적으로 don't have to의 의미는 뭐가 되어야 할 것 같아요? 음, 뭐뭐 하면 안 된다 라는 뜻이 되어야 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죠. 그쵸? 자, have to의 부정형인 don't have to는 뭐와 뜻이 같다고 했나요? 그렇죠. 이거는 지난, 어, 지난 영상에도 잠깐 나오지만 don't need to, 즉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라는 뜻과 동등한 뜻이 됩니다. 자, have to는 무슨 뜻이었다? 뭐뭐 해야만 한다. 그러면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뭐와 같은 뜻이 된다? Don't need to와 같은 뜻이 된다. 자, 그렇죠. 그러면 어, 처음에 우리가 don't have to의 의미인 줄 알았던 뭐뭐 하면 안 된다 라는 의미를 나타내고 싶으면 뭘 써야 할까요? 그렇죠. 이 경우에는 must에다가 not을 붙여서 must not, must not. 자, 그러면 다시 정리할게요. Have to에서 우리가 배운 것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Have to 다음에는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하는데 have to 동사 원형의 뜻은 뭐였죠? 그렇죠. 동사 원형 해야만 한다. 그러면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have to를 어떤 형태로 바꾸죠? 그렇죠. has to로 바꾸고 시제가 과거일 때는 had to, 시제가 미래일 때는 will have to 이렇게 바꿔줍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have to의 부정 형태인 don't have to. Don't have to의 의미는 뭐와 같은 뜻이다? 그렇죠. Don't need to와 같은 의미이다. 그러면 have to와 같은 의미였던 must, must의 반대말은 must not이죠.
자, 그러면 두 번째, 이번에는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 대해서 배워보겠는데요. Contents. 자, 첫 번째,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어떻게 쓰이는지, 어떤 용례가 있는지에 대해서 배워볼 테고, 두 번째는 too to 용법이라고 흔히 말하는 too to부정사, 세 번째는 enough plus to부정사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자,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자, 말 그대로 부사적 용법이라는 것은 부사처럼 쓰인 용법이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부사는 누구를 수식할 수 있다고 배웠죠? 그렇죠. 부사는 형용사, 부사 또는 동사 또는 문장 전체를 수식할 수 있는 것이 부사라고 배웠죠. 자, 부사적 용법은 마찬가지로 to부정사가 부사처럼 쓰여서 동사, 형용사, 부사 또는 문장 전체를 수식해 줄 수 있는 역할을 한다는 뜻입니다. 자, to부정사가 부사적으로 쓰이면 문장에서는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을 나타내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고, 두 번째, 이유나 원인을 나타내는 뭐뭐 해서, 뭐뭐 하기 때문에 라는 의미가 될 수 있어요. 세 번째, 결과의 의미로 뭐뭐 해서 결국 뭐뭐 하게 되다 라는 뜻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용법이 있는데 어떻게 외우는지는 수업 시간에 노래를 통해서 외워볼 테니까 너무 부담 갖지는 말고 일단 각 용법이 어떻게 해석을 하면 되는지, 어떤 용법들이 존재하는지에 대해서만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목적을 나타내는 경우에는 어떻게 해석되는지 볼까요? 자, 첫 번째, I got up early. 나는 일찍 일어났다. 왜 일찍 일어났을까? 그렇지. My mom을 도와주기 위해서. 나의, 내가 일찍 일어난 목적이 분명히 있는 거예요. 내가 일찍 일어난 목적은 엄마를 도와주기 위해서예요. 자, 두 번째, 이유나 원인. 자, I'm glad. 나는 즐거워. 나는 기뻐. 왜 기쁜데? 기쁜 원인이 뭔데? 이유가 뭔데? 너를 만나게 되어서. 그래서 I'm glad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라는, 라는 표현을 쓸 때 이 to meet, to see 이런 것들이 부사적 용법에 속하게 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결과. 결과는 말 그대로 어떤 원인이 있고 그 원인에 따라서 결과적으로 나중에 이렇게 되었다 라는 뜻이죠. 자, 세 번째 예문을 보면 He grew up. 그는 자랐어. 근데 자라 쭉 자라왔겠지. 그 결과, 결과물이 뭐가 되었다.
그렇죠. 이 경우에는 to be a great musician 이니까 위대한 음악가가 되었다. 자, 내가 자라난 결과, 그가 자라난 결과물이 음악가가 되었다. 이때 to be, to부정사가 결과를 나타내는 부사적 용법으로 쓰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too to 부정사에 대해서 배워볼게요. 앞에 too는 너무 라는 뜻의 too죠. too. 너무, 어, 너무 많이 먹는다 라는 뜻으로 쓰일 때 그 너무예요. 자, 선생님이 방금 어, 쟤는 너무 많이 먹어 라는 표현을 썼죠. 이때 너무가 긍정적으로 들리나요? 부정적으로 들리나요? 그렇죠. 아무래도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이겠죠. 자, 이렇게 너무라는 말 자체에서도 볼 수 있듯이 too to 부정사는 뭔가 부정적인 것에 대해서 결과적으로 부정적인 의미를 나타낼 때 씁니다. 예를 들어서 I'm too tired to go out. 자, 이 경우는 I'm too tired. 나는 너무 피곤해. 자, 난 너무 피곤해. 라는 밑밥을 깔았어. 그러면 결과가 좋을까 안 좋을까? 당연히 좋지 않겠죠. 자, 그래서 난 너무 피곤해서 나갈 수 없어. 난 너무 피곤해서 오늘 공부를 못하겠어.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의미적으로 보면 너무 뭐뭐 해서 결국 뭐뭐 하지 못한다. Cannot, 뭐뭐 할 수 없다. 라는 부정의 의미가 가미되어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enough to 부정사를 배워볼 텐데, 자, enough는 말 그대로 충분히 라는 뜻이잖아. 자, enough, 충분해. 뭔가가 충분해. 그럼 할 수 있을까 없을까? 내가 돈이 충분히 많아. 그럼 뭔가를 살 수 있겠죠. 내가 시간이 충분히 많고 체력이 충분히 돼. 그러면 공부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enough라는 말이 들어가면 어, 기본적으로 뭔가 긍정적인 얘기를 하고 싶구나. 결과가 긍정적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she is old enough to learn to drive. 이 경우에 she's old. 그녀는 나이가 들었어. 자, 이것만 보면 조금 부정적일 수 있지만 she's old는 old인데 enough라는 표현이 나왔네. 그러면 어, 우리가 나이 들어서 하고 싶은 게 엄청 많잖아요. 그 나이 들어서 하고 싶은 뭔가를 할 수 있을 만큼 나이가 충분히 들었다 라고 기억을 하면 돼요. 원인, 결과로 쓰일 수가 있었고, 두 번째, too to 부정사는 어떻게 해석되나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세 번째, enough to 부정사는 뭐뭐 하기에 충분히 뭐뭐 하다 라는 뜻으로 자, 그럼 오늘 배운 것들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보고 시험 기간에 이 영상을 돌려보면서 까먹지 않도록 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빠염!